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프로는 태블릿의 탈을 쓴 맥북 에어는 그 경계를 유연하게 넘나드는 일상형 태블릿, 하나는 크리에이터의 도구, 다른 하나는 모두의 디지털 노트입니다. 최근 아이패드 에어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지만 여전히 크리에이터나 디자이너 분들에게는 프로 모델이 확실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사용 목적이 분명하다면 선택은 쉬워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가격이죠. 하단 링크를 통해 최신 할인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정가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현재도 오픈마켓에선 아이패드 시리즈 할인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제품 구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아래 URL을 통해 저렴한 가격으로 제품 구입을 진행하시면 좋을 듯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